자꾸 의미심장하게 뭘 추천해야 되는 거예요? 아니 또 걔네들이 만든 거잖아. 이 타이틀의 표정은 제가 이 게임을 봤을 때랑 똑같네요. 늘 그랬던 대로 간단해요. 이상한 부분을 클릭하면 됩니다. 아니 뭔 삼류 유튜브에 들어갈 효과음 같은 걸 집어넣어놨어. 무서운 건 니들이 이딴 식으로 게임을 몇 개나 싸지를 들은 것밖에 없어요. 근데 소름을 돋는 게 그 제작사답게 소재가 사악합니다. 아니 이건 뭐가 이상한 걸까 엄청 오래 굴렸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 차가워졌단 게 태도가 아니라 신체래요. 이딴 말장난 할래? 전 개발자가 뜨겁게 일했으면 좋겠네요. 니 새끼 불판 위에 올려놓는다는 소리예요. 자꾸 틀리면 광고 나와서 빡친다고요.
네, 맞아요.
와, 사진보다 훨씬 예쁘세요.
네, 빨리 가요.
아니 니들 목은 어디다 팔아먹고 TTS로 대체하냐?
영화가 곧 시작해요.
이것도 의미심장한 소름이야? 아이돌 파티 오랜만이네요.
아이고야, 언니는 꼬리.
아니 이쪽을 일부러 안 치는 게 티나잖아. 이건 너무 뻔하네. 거울이랑 내는 게 다르잖아요. 거울 보고 가위바위보 시키는 김우창 1팬에 유명해지고 싶어요. 어쩔 수 없지. 이건 소름 끼치는 게 아니라 어이가 털리는데요. 진짜 내용 보다 보면 PPM을 제대로 해요. 아니 왜 이렇게 살인이 자연스러운 일상이야. 코난 김전일 저리 가라네요. 난 남자답게 적금 밀어주기로 했다. 자꾸 이딴 말장난 할래? 자꾸 인육을 소재로 떼어먹는 것도 짜증나요. 지식의 음모론도 아니고 계속 인육으로 써먹을래? 이 광고는 정말 너무하다. 이미 반으로 갈라진 땅에서 뭘 또 영역 싸움질이야. 와 이건 진짜 정신파괴 돌겠다. 무슨 고전 느와르물이냐고요. 아 미친 2호 광고가 나와버리네. 내가 전에 언급해서 그래? 이 새끼들 너무 얄짤없어요. 동생이 푸딩 뺏어먹었다고 땅에 묻어버리냐? 니들은 이딴 게 만든 벌 다 받으려면 공동묘지를 만들어요. 얘네들 꼼수도 오져요. 누가 봐도 얼굴인 걸 클릭하면 실패고 맨 오른쪽 아무것도 없는 걸 눌러야 돼요. 진짜 니들 정신상태부터 도와주면 안 되냐? 게다가 간단한 맞춤법을 틀린 걸 보면 니들 개그예요? 왜 더 간단한 걸 틀리는데요? 여기도 이딴 제작사에서 탈출하고 싶다는 SOS를 보내는 건가요? 진짜 하다보면 소재 재탕이 너무 심해요. 제발 인육 좀 그만 써요. 중국 깬다오지려고 자꾸 쓰는 거냐? 진짜 악랄한 새끼들이 너무 많아. 다리 불편한 사람에게 자꾸 이딴 선물 보내는 건 뭐하는 개새끼들이죠? 대체 이쪽에 만드는 게임들은 왜 심한 정신 파괴를 보여주는지 모르겠어요. 부적절한 소재를 필터링 없이 다 써대요. 마지막도 이딴 말장난으로 끝낸다고요. 진짜 기분 더럽네. 아니 조카 사서 너무 넘기다 보니 시간도 개빨리 끝났어요. 그러면 저 카트리그의 화면 잡힌 거나 자랑할게요.
공템을 다 어그로 맞아주고 전진우 선수 프리로 보내주면서 마지막 너무 기가 막힌 역전각을 잡아냈어요.
자, 그 그림 이후에 이제는 악셀즈가 도리어 승기를 얻을 수 있을 만한 흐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75%의 승률. 하지만 리브 샌드박스.